아니, 난 이렇게 너랑 같이 걸어서 집에 가는 게 더 좋은걸? 아니, 난 이렇게 너랑 같이 걸어서 집에 가는 게 더 좋은걸? 요즘 내가 일정이 너무 바빠지는 바람에 너랑 함께하는 시간도 예전보다 없어지고. 물론 연극 연습실에서 만나기는 하지만 연습만 하느라 이야기도 잘 못 나눴잖아. 응? 나도 그건 좋아. 근데 역시 아쉽긴 하다. 이번 크리스마스는 너랑 단둘이 보내고 싶었는데. 그리고? 아, 그거 밴드 공연 끝나고 늦게라도 참여한다고 했어. 괜찮아. 괜히 내 다른 일정들 때문에 제대로 연습도 못하고 패끼치게 되는 게 더 싫어. 물론 좀 피곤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. 다들 나보고 주인공감이라는데 어떡해. 열심히 해야지. 조금 걱정이 드는 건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직 대사를 다 못 외웠다는 것뿐이야.
어? 응? 네가 날 믿는다니까 마음도 편해지고 모든 게 다 잘 될 것 같아. 좋아. 그래도 공연 끝나면 나랑 단둘이 눈썰매 타러 가는 거다. 약속! 정말 죄송합니다. 미팅이 너무 늦게 끝나는 바람에.